이재명 대통령께서 나라를 구한 스토리를 스픽스에서 공개했는데 대박입니다. 나라를 구한 이 대통령의 판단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.
그 한밤중에 김혜경 여사가 운전한 차 타고 와서 국회 담 넘어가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뭔지 아세요? 민주당 외교라인을 소집하는 거였어요. 그래서 즉각 미국을 비롯해서 우방국들에게 이 문제를 타전하고 한국의 엄중한 현실들을 설명하고 우방국들이 이 내란에 협조하지 말 것, 이걸 입장 표명을 요청했어요.
예.
그래서 그 순간에 가장 빨리 움직인 게 위성락, 지금 외교라인에 들어갔죠.
예, 예.
외교안보 라인.
예.
바로 그 위성락 의원을 비롯해서 민주당 외교라인이 총동원돼서 미국 설득한 거예요. 그래서 그날 새벽에, 새벽, 새벽 한, 한 두 시도 안 돼서 미국에서 코멘트가 나왔잖아요.
예.
백악관에.
한국의 민주주의, 예, 예.
그렇게 단시간에, 그건 세계 외교사에서 별로 없는 일이다.
예.
그랬기 때문에 사실은 윤석열 내란 수괴가 제, 뭐 다시 제이 계엄하면 되고 제삼 계엄하면 된다고 그랬잖아요. 그거 못했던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가 미국이 동의를 안 해준 거예요. 오일팔 때 천구백팔십 년에는 그걸 못했어요.
예.
미국이 승인해주고 눈 감아줬기 때문에 전두환이. 이번에 못했던 건 전작권을 미국이 가지고 있잖아요. 그럼 미국이 딱 몇 시간 안 돼서 바로 한국에 우려한다는 견제 코멘트를 냈잖아요. 지지 안 한다는 걸 표시했잖아요. 윤석열의 내란을.
네, 예.
그러니까 군이 움직이겠습니까? 안기부가 움직이겠습니까? 미국이 뭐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. 그걸 이끌어낸 그 외교력을 세계 외교사에 없는 순발력과 능력으로 문제를, 그 극한 비극을 막아낸 외교력을 자랑한 사람이 바로 이재명 대표예요.
근데 그게 잘 알려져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
그 잘, 그러니까 그건 뭐 비밀리 했으니까.
아, 그렇습니까? 그럼 오늘 이걸 최초 공개하시는 것과 비슷하다 했다는 이야기는, 예.
뭐 아시는, 아시는 분은 다 아실 거예요. 그걸 미국이 정확한 입장을 표명해주지 않으면 미국의 국익에 손상이 된다.
예.
왜 우리 팔십 년대 그것 때문에 얼마나 반미 감정이 커졌어요. 광주를 미국이 동조해주고 묵인해주고 했기 때문에 광주 시민들을 전두환이 죽일 수 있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우리 국민들, 대학생들이 반미 감정이 높아졌잖아요. 그래서 뭐 이번에 김민석 그 총리 지명자 뭐 비난할 때 쓰는 것 중에 하나가 그때 미문화원 뭐 점거하러 들어가고 했던 게 그 분노 때문이거든요.
네.
왜 미국이 그 전두환 밀어줬냐. 그 이번에 또 만약에 윤석열이 밀어주면 그럼 우리 국민들의 반미 감정이 발산하는데 그럼 미국에게 아주 안 좋은 일이다. 우리 한미 간의 국민들의 감정을 상하게 하는 거니까 신속하게 입장을 내달라. 계속 다그치거든요. 몇 분 간격으로 전화해요. 위성락 의원한테. 이경 그러니까 위성락 의원한테 전화해서 이제 우리 민주당 그 외교 라인들에서는 계속 뭐 온갖 루트를 통해서 미국에 저기 타전을 하죠.
아, 실제로 몇 분 간격으로 계속 전화를 했습니까?
입장 내주고. 그래서 빠르게 나왔지 않습니까?
네, 정말 이 대통령은 준비된 리더였습니다. 내일 정상외교 아무 문제 없이 잘해주실 것이라 믿습니다. 그런데 한 가지 걱정인 것은 김민석 총리 내정자에 대한 공격입니다. 일각에서는 조국 사태처럼 번지는 것 아니냐는 말이 나올 정도로 조중동이 난리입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러지 못합니다. 조국 사태는 검찰이 움직이고 언론이 키워 가능했습니다. 지금 국짐이 추가 고발해도 검찰이 움직이기 힘듭니다.
그러나 검찰은 곧 해체가 임박했기 때문에 어떻게 움직일지 모릅니다. 그런 부분에서 검찰 정기 인사를 더 빨리 단행해 대검과 서울중앙지검과 남부, 동부 등 핵심 요직에 대해 인사를 사전적으로 먼저 단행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. 김민석 총리 내정자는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. 그런데 검찰이 움직이면 이거 사태가 심각해집니다. 임기 초니까 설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 건도 제 생각에 바둑용으로 이상하게 맛이 나쁩니다. 쉽게 끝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해당 건 제대로 파악해서 보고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